여기는 서울의 중심 남대문입니다.
I'll make you move like your boots are on fire. I'll make you jump like you touch a live wire. Ain't no sitting down when I get in the zone. Just give me my crown, let the king take his throne.
여기. 안녕하세요, 도요다입니다. 오늘 내가 온 곳은 어디냐? 서울의 중심 남대문입니다. 일본 오사카성과 오사카 니조조에서 한 차로 3일 정도 떨어진 전중앙에 와 있습니다. 이 남대문은 예로부터 맛집이 진짜 많거든. 이 남대문의 대표 음식이라 하면은 뭐 가루치조림, 그리고 뭐 카르국수, 토리탕, 닭도리탕이 아니고 닭의 토리, 그래서 토리탕, 오가장. 또 남대문 열렸어.
네.
농담이야.
아니, 부장님, 뭐 시대가 어느 때인데 그런 농담을 하세요.
<laughs> 야, 시대가 뭔 소리야. 아무튼 오늘 여기 남대문에서 맛있는 거 한번 먹어보면서 한번 즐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딱 갈까 한번?
네, 가시죠.
갈까?
네.
가자고. 이야, 여기 진짜 옛날 그대로네. 자, 여기가 어디냐? 남대문 옆에 북창동이라는 곳인데, 그 한국 사라리만도가 퇴근 후에 이제 뭐 한 잔 걸치러 오는 그런 곳이야. 북창동 나마비루가 진짜 맛있거든. 바깥에 자리가 없어, 자리가. 나 오늘 낮에 진짜 피곤했었거든? 지금 나마비루 보자마자 어우, 어우, 어우.
부장님, 여기서 최애 음식은 뭐예요?
난 최애 음식은 사실 뭐 술이지 뭐. <laughs> 자, 그러면 이제 슬슬 한번 들어가 봐야 되는데, 야타이라고 아나?
야차이? 뭐죠, 그게?
아, 그 한국말로 뭐더라? 아, 포장마차. 포장마차가 진짜 좋거든. 아, すいません,すいません. 撮影いいですか? 촬영 혹시 됩니까? 아, ありがとう. 저희 메뉴 すいません, 마스터. 많이 바빠. 진짜 바쁘거든, 여기. 스티후라기자. 아, 이게 뭐지? Grilled 마카렐레. 마카렐레. Grilled 비후. 비후는 알겠다. 비후. 치킨도 휘또. 닭발. すいません. 여기 주문하겠습니다. 오늘 물이 뭐가 좋습니까? 추천해 줄 수 있습니까?
해물 좋아하시면 해삼하고 멍게를 드시고 간고등어도 맛있어요.
그러면 해삼, 멍게, 고등어, 돼지 껍데기, 그리고 쭈꾸미 그렇게 해주십시오. 이치니 산시.
아, 일단 하기 전에 나마비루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은데. 마사 여기 나마비루 생맥주 병맥주 하나 주세요.
병맥주밖에 없어요.
나마비루가 없어서 좀 아쉽세요.
뭐 꽝 대신 닭이지 뭐. 아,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ます. 아, 이런 거는 숟가락으로 따야 또 맛있거든. 아, すいません.
오, 넘치는 거 아니에요?
나야. 봐봐, 정확하잖아. 아우, 죽인다. 아, すげえ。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동해노도 조금해가. 동해노 この, 아, すげえ. 아, 야야야야, squid の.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주루구미. 그리고 오징어. 야, 이렇게 큰 거 봤어? 이렇게 큰 거.
진짜 크다.
환장하겠네, 진짜. 그 이까. 이까야, 이까. 이거 어디가 맛있냐면은, 난 여기가 맛있어. 이거 봐.
그게 무슨 부위예요?
훈민정음에서 히읗 부위거든. 하하하하하하하. 장난 아니다. 마스터, 그 쇼츠 お願いします. 아, 처음처럼.
아, 부장님 진짜 스킬이 예사롭지 않습니다.
나야.
메뉴판이야 보이는 게 메뉴지.
아, 너도 한 잔에 먹고 싶잖아.
오늘 차량 끌고 와가지고 못 먹습니다.
이것들이 진짜. 야, 대리비 줄게. 야, 마셔.
아, 안 되는데.
야, 마셔. 대리비 줄게.
아, 예, 알겠습니다.
한국 쇼츠는 내가 지금 보면은 10불을 따랐잖아. 이 소주를 따를 때 이 사람을 얼만큼 사랑하는지를 보고서 따는 거야. 지금 봐봐. 난 나 스스로 많이 사랑해. 사랑 죽인다. 아, はい, マス. 멍게. 한국에 멍게 생산지 80%가 통영이거든. 한국말로 멍게고, 일본말로는 그 살았다. 이게 여기 앞에 그 남대문 해녀들이 직접 방금 잡아온 거라서 싱싱하거든. 아, うまいうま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방금 물질하고 올라오셨네. ありがとうありがとう. 이것도 오늘 해녀들이 잡은 겁니까? 아, なるほど. 내 어금니가 서로 만나려고 하는데 견우와 직녀처럼 이 해삼이 워낙 단단해가지고 못 만나게. 그래서 억지로 세게 오작교를 이어서 꽉 눌렀더니 うまい. 제 오완사 구독자 여러분, 여러분 덕분에 생맥주 조회수 60만 돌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아, 여기 메뉴 죽인다. 사바, 고마쿠, 소라, 몬게, 나루, 스파모 클래식. 야, 이게 진짜 귀한 거거든.
이것도 그 해녀분들이 직접 잡으신 건가요?
이거는 직접 잡아오는 거야. 해녀분들이 홈플러스 가서 직접 사와. 아, 죽인다. 야, 내가 여기서 진짜 맛있는 거 알려줄게. 마스터, 金粉焼きください.
낀고약지는 없는데.
은행.
아, 긴낭?
긴낭.
긴낭이라고
아, <laughs> 그 여기 지역마다 사투리가 달라서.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金粉焼き. 金粉焼き.
맛있게 드세요.
이 金粉焼き가 뭐냐? 그 은행나무에서 나온 그 열매로 만든 건데, いち, に, さん, し, ご. 그래서 金고야키야. 그래서 하나 먹을 때마다 이제 그 은행을 생각하면서 먹으면은 소원이 이루어진다. 첫 번째 하나은행, 하나은행, 국민은행, 기업은행, 수협, 조흥은행.
조흥은행은 옛날에 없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나야.
그러면 이제 이렇게 끝나는 건가요, 혹시?
이것들이 진짜.
아직 뭐가 남았습니까?
야, 라면 먹어야지. 아, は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야, 이 김치, 김치. 기무치가 아니고 김치. 이 김치를 올려. 아.
뜨겁다. 이거 메모리 카드 얼마나 남았어?
아, 네, 지금 5시간 17분 남았습니다.
그러면은 여기 촬영 접고 딱 마지막 한 잔 하고 3차 가자고.
아, 네, 좋죠.
아우, 아우, 어우, 죽인다. 수고하세요. 야, 3차 뭘 먹을까?